찰스 스윈돌이라는 강해설교의 대가라고 하는 그 목사님 마태복음 주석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인간 역사에 역사적인 굉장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우리가 만약 그 사건들의 현장에 우리가 있었다면은 우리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에디슨이 그 최초로 음성을 녹음한 그 실험실에 우리가 있었다면 그때 감격 우리가 어땠을까? 또 인간이 최초로 달에 발을 디뎠을 때에 우리가 우주관제센터에 그때 있었다면 우리가 얼마나 가슴 벅차고 그랬을까? 그렇게 하면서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잡수시던 그 현장에 우리가 함께 있었다면 그때 우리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물음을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 현장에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저녁 식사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명절의 식사였습니다. 자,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지금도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왜 유월절을 그렇게 중요하게 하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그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는데 그때 상황이, 그 나오던 상황이 이랬습니다. 이집트에 그때 대재앙이 일어나게 되는데 어떤 재앙인가 하면은 처음 난 것은 이집트에서 처음 난 것은 전부 다 죽는, 그게 가축이든 사람이든 장남은 다 죽는 그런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 피를 바른 이스라엘의 집에는 그 죽음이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5월, 6월 할 때 유월이 아니라 어떤 뜻입니까? 예, 유월하다, 넘어가다 해서 원래는 발음이 유월절이라 하는 게 좋을 텐데, 그렇으면 죽음이 넘어가다는 뜻입니다. Passover 영어로도 그렇게 말하죠. 그 엄청난 재앙을 겪은 후에 이집트의 왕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 이제는 진전이 난다, 나가라, 데려가라 해서 출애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광복절인 셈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소중하게 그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도 이제 유월절을 지켜야 해서 예루살렘 그 성안의 아무개 집안에 가서 그렇게 유월절 만찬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성찬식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하신 그 성찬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저녁 식사를 한 후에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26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내 피라 하셨습니다. 27절과 28절에 보시면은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물론 떡 자체가 예수님의 몸이라거나 피 그 자체가 예수님의 피라는 것은, 그 포도주 자체가 예수님의 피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이 부서지고 찢어지고 피를 흘릴 거라는 그 흘리신다는 그 말씀인 것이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킬 때에 가족 가장이 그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 유월절의 의미를 항상 그렇게 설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는데 하나님이 여차저차 하셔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다는 것을 그 가족들에게, 특별히 자녀들에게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가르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방식을 따르지 않고 과거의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으시고 미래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미래에 대한 전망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29절에 보시면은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셨는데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신 그날에 천국에 있을 잔치에서 새 포도주를 마실 것이라. 그래서 그때까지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킬 때에 포도주를 4번 마십니다. 4번을 그렇게 마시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세 번째 잔을 마신 후에 이 말씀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잔을 마시지 않겠다. 네 번째 잔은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포도주로 마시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켰는데, 물론 그들은 과거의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뒤돌아보면서 그렇게 지켰는데, 사실은 그 유월절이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런 예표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지켰지만은 신약에 비춰서 볼 때 그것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죠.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고 그 피를 보고 죽음이 넘어갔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이 넘어갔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래서 우리가 새 출애굽을 하게 되었다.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이렇게 계속해서 행하게 되는데, 성찬식을 행하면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임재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성찬식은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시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성찬식을 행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독교는 성찬 예식을 다 합니다. 성찬 예식 하지 않는 기독교는 그거는 사이비나 기독교가 아니거나 그렇습니다. 다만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찬 예식을 굉장히 우리보다 훨씬 더 강조를 하죠. 중요하게 여기는데, 성찬식에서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에 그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다. 화체설을 주장, 몸으로 변한다고 그렇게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 카톨릭과 반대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찬식은 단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정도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걸 기념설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런데 이거는 성찬식의 의미를 너무 약하게 만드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우리 중에도 이렇게 성찬식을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성찬식은 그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결혼 기념일이나 뭐 생일 축하와 같은 부모님 제사와 같이 과거의 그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는 시간이다, 뭐 기념하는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찬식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성찬식은 성찬식을 통해서 그 첫 번째 성찬식에 임하셨던 주님께서 실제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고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다만 성찬식에 실제적으로 임하시지만은 그러나 임재하시는 방식은 육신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임재하신다. 그래서 영적 임재설을 우리 장로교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떡과 포도주가 상징적인 것은 맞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그 떡과 포도주를 받아 먹을 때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효력이 있다. 효력이 있다. 그렇게 봅니다. 주님이 성례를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성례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주님과 연합하는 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찬에 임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실제적으로 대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성찬에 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예배도 우리가 하나님 없이 예배 드리나요? 주님께서 여기에 좌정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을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영과 진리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일 예배마다 설교 후에는 반드시 성찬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런 예배 형태인데, 사실 그게 너무 번거롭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할 뿐입니다. 여러분, 설교는 듣는 말씀이라 그렇게 말하고, 성찬은 눈으로 보는 말씀, 손으로 만지고 먹는 말씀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을 듣는 시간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과 그렇게 교제하는 그런 시간이 여러분 예배 시간입니다. 근데 성찬 예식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식에 정말 이런 마음으로 진심으로 우리가 참여할 때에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되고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000년 전에 갈릴리에는 예수님께서 육신적으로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때 주님을 믿음으로 만났던 사람들에게는 주님을 만난 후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세리와 창기 같은 죄인들이 변화가 되고, 그리고 또 병자들이 고침받는 그런 역사들이 여러분 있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도 예수님을 그렇게 주시는 떡과 포도주를 만나 먹었을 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눈이 열리게 되고 영안이 열리게 되고 그들의 가슴이 뜨거워져서 낙심하던 마음이 다시 열정으로 그렇게 불타게 되는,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찬식도 우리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감사하고 내가 그 사랑받는 자답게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고 사랑받는 자답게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받고 내가 인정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우리에게는 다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돈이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 돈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돈이 있으면 사랑이 있을 것 같아서 하는 것이지, 우리는 사랑 없이 여러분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엔 항상 사랑에 조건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사랑을 잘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사랑을 잘 우리가 받지 못해서 우리는 다 사랑에 목마른 자가 되고 사랑의 결핍과 사랑의 부족 때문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증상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의 사랑과 여러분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그때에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주신 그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으시는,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여러분 넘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있습니다. 사랑 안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기쁠 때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변함없이 사랑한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찬식을 통해서도 내가 그런 사랑받는 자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더 이상 우리가 세상 사랑에 목말라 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성찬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행하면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살피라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가를 살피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1장에서 바울이 성만찬에 대해서 말하는데 11장 28절 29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여러분 보시면은 자기를 살피고 했고 29절에서는 주의 몸을 살피고 분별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 몸은 무엇입니까?
주의 몸은 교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주의 몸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살피라는 것은 나를 살피는 것, 나의 죄와 잘못을 살피는 것도 되는 것이지만은 또 한편으로 주의 몸을 살피는 것, 주의 몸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몸 된 교회를 세우고 있는가, 그리고 지체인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있는가를 여러분 살피라는 겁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서 왜 바울이 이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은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는데 부자와 가난한 자들 사이에 갈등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 후에 식사를 하는데 부자들은 부자니까 음식을 많이 가지고 와서 자기들끼리 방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막 이렇게 풍성하게 먹고 마셨는데 가난한 자들은 주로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일하다가 막 이렇게 헐레벌떡 달려와서 음식도 제대로 가져오지 못하고 그래서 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굶는 사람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은근히 이렇게 분열이 있게 되고 그리고 위화감이 조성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바울이 이것을 아주 호되게 그렇게 질책을 하는 말씀 중에 지금 성찬을 예를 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한 몸이요 우리가 서로 가족인데 이게 서로 돌아보지 못하는 이런 죄를 짓고 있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들이 그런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이 있는 것이고 교회 안에 병든 자들이 있고 심지어는 죽는 자들도 있다고 그런 것들이 다 너희들이 그런 분열의 죄를 그리스도의 몸을 쪼개는 분열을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라고 아주 심한 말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찬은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는 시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가 연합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를 살필 때에 내가 사랑받는 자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또 우리가 살피고 그리고 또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에 아픈 사람은 없는가? 교회 금방 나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 갈등하고 교회를 떠나야 되나 이번 주에도 나와야 되나 이런 걸 고민하는 사람은 없는가? 그리고 연약한 자는 없는가? 또 낙심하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교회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런 시험에 들고 절망하는 자가 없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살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 예식은 연례적으로 행하는 의식이 아니라 여러분 실제로 떡과 포도주를 우리가 먹고 마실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고요. 또 우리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자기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그렇게 알고 그 사랑 안에 있기를 우리가 힘쓰고 힘을 얻고 그리고 서로 돌아보면서 그렇게 사랑하고 용서하고 보살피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